식이래. 그럼 뭐 하고 싶어? 항등식이야. 뭐 하고 싶어?
음,
항등식을 만나. 어, 수치 대입 또는 계수 비교를 해야 되겠죠.
네.
그럼 지금은 수치 대입이 편하겠나? 응?
네.
응, 얼마 넣을까요?
마이너스 일.
자, 마이너스 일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영이네.
네.
또
이요.
이 넣으면 삼십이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b가 영이네. 맞아? 위에서 밑에 걸 빼버리면 마이너스 삼십삼 빼버리면 플러스 삼에이는 영인가? a는 십일이겠네요.
네.
자, a가 십일이면 b는 십일이면 b는 십인가?
네.
음. 자, 따라서 x 다섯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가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이, 에프엑스다. 지금 이런 얘기네. 그럼 에프 일 구하라 했으니까 뭐 해야 되겠네?
일 대
음, 그럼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십이는 일 대입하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에프 일이겠다. 그죠? 이해돼요? 응?
네.
음, 그럼 요거는 이 마이너스 이 에프 일, 에프 일은 얼마네?
마이너스 일.
음, 요거는 답이겠죠? 됐어요?
네.
음. 지금 여기까지 구했는데 답이 안 나왔네. 그지? 무슨 말인지 이해돼?
네.
음. 다음 백삼십이 번은 음, 이거를 만족시키는 게 우선이다 그랬어. 응?
네.
어, 자, 그럼 이거를 만족시키는 했으니까 어떻게 하자? 문자 통일을 할까?
네.
음. 자, 그러면 y에다가 x 플러스 일을 대입할까요?
네.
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에다가 x 플러스 일 대입, 씨엑스 마이너스 y에다가 x 플러스 일 대입, 이렇게 했다 이 말이네. 그지?
네.
음.
자, 그 다음 이제 이게 항등식인 거죠. 응?
네.
자, 계수 비교를 할 수도 있고 수치 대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응?
네.
응. 뭘로 하려고? 계수 비교할까요?
네.
자, a 플러스 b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비엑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 x네. 그 다음 플러스 b 마이너스 이네. 됐나? 음. 전개가 잘못됐네. 자, 그러면 a 플러스 b가 뭐 돼야 된다? 영 돼야 된다. 이에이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이 영 돼야 된다. b 마이너스 이가 영 돼야 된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이해돼요? 그 다음 음, 자, 요거 나왔다. 응?
이거랑 똑같이 했는데.
음. x에다가 뭐 넣고 싶다?
일.
자, 일 넣으면 이가 열다섯 개, 에이 영, 에이 일, 에이 이, 에이 삼, 땡땡땡, 에이 십사, 에이 십오입니다.
네.
또 x에 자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죠.
마이너스 일.
에이 영 마이너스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이 마이너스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십사 마이너스 에이 십오 이렇게 되겠네.
네.
됐어? 음. 여기까지 이해돼요? 이거 뭐 잘못됐다, 그지?
어, 네.
음. 자, 그 다음 지금 일, 삼, 오, 칠, 구 남아야 되니까 얘 둘이를 더하나 빼나?
더해요.
더하면 에이 일, 에이 일 없어지는데?
빼기.
음, 빼야 되죠. 빼면 이의 십오 제곱이 두 배에 에이 일이 두 개, 에이 삼이 두 개, 에이 오가 두 개, 에이 십오가 두 개 이렇게 될 거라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얼마다? 이가 몇 개?
십사.
응, 열네 개다. 됐어요?
네.
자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x에 뭐 대입하고 싶다?
일.
자, 일 대입하면 일, 영, 일 대입하면 에이 영, 에이 일, 에이 이, 땡땡땡, 에이 육, 맞아? 또 x에 뭐 대입하고 싶다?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사가?
네.
음. 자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에이 영, 마이너스 에이 일, 플러스 에이 이, 마이너스 에이 삼 이렇게 가겠네. 플러스 에이 육 됐어요?
네.
자, 이번에는 영, 이, 사, 육이 궁금하니까 더할까 뺄까?
더하기.
음, 자, 더하면 사가 세 개인데 에이 영이 두 개, 에이 이가 두 개, 사가 두 개, 육이 두 개겠죠? 이해되세요?
네.
그럼 이건 이가 몇 개야?
여섯 개.
이가 여섯 개. 따라서 구하는 답은 이가 몇 개?
다섯 개.
다섯 개. 음, 이것도 일, 삼, 오, 칠, 구네. 맞아? 응? 자, 똑같아. 자, 이번에는 뭐 대입할까요? x에?
일.
응?
일.
뭐라고?
일요.
일? 자, 일, 일 넣으면 이입니다. 그죠? 자, 일 넣으면 뭐 돼?
영. 영.
응, 그럼 일 넣으면 에이 영만 나오는데?
아, 영을 넣어.
x에 뭐?
영.
영 넣을까? 자, 영 넣으면 일이네요. 자, 영 넣으면 에이 오십 될 거고, 영 넣으면 마이너스 에이 사십구 될 거고, 플러스 에이 사십팔 될 거고, 마이너스 에이 사십칠 될 거고, 이래 되겠네.
네.
영 넣으면 마이너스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영 이렇게 되겠는데? 맞아?
네.
음, 또
이.
이 넣으면 되겠네. 그죠? 맞아?
네.
이 넣으면 이가 오십 개 플러스 일이지. 이 넣으면 일 된다. 그지?
네.
그럼 에이 오십, 에이 사십구, 에이 사십팔, 에이 사십칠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요거 구하려면 더 하나 빼나?
빼기요.
밑에서 위에 걸 빼는 게 좋겠네.
네.
그죠? 밑에서 위에 거 빼면 이가 오십 개, 두 개, 뭐 남는다? 에이 사십구, 사십칠 이렇게 남겠다. 그지? 됐어?
네.
그러면 구하는 답은 이가 몇 개?
사십.
응?
사십구.
응, 됐어요?
네.
응. 이렇게 이해를 하고 직접 이렇게 대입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거 외울 수가 없어.
네.
문제가 어떻게 변형될지 모르니까.
그 다음 백삼십구 번. 자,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얘다. 됐어? 나눗셈 문제니까 식 세워야죠. X 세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팔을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겠지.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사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지금은 수치 대입하기가 곤란하네, 그지? 맞아?
네.
그럼 계수 비교를 해야 되겠지. 응? 응. 이래가지고 계수 비교 불편한 게 입만 넘어가 버리죠. X 세제곱 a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은 x제곱 사 엑스 플러스 b. 자, 얘가 뭐겠네?
X.
여기 x인 게 확실하지?
네.
그 다음 여기 영 엑스 제곱이거든.
근데 이거 사 안 넘어가요.
안 넘어갔어? 왜 안 넘어갔노? 십이. 음.
어, 마이너스 사.
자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니까 얘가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돼야 되겠다, 그지? 여기 영 엑스 제곱이잖아.
네.
어, 이게 사 엑스 제곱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돼야 되겠다, 그지?
네. 네.
음. 됐어? 그러면 이제 이거 전개하면 A하고 B하고 나오겠네, 그죠?
나왔는데 잘못 계산했나?
응? 응? 이렇게 했네. 음, 근데 지금 이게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긴 하다, 그지? 이게 왜 이리 복잡하지? 응? 자, 해봅시다. 일단 B는 얼마네?
삼.
음, B는 삼이네, 그죠? 그 다음 일 차, 여기 일 차항이잖아.
네.
자, 일 차항이 요렇게, 요렇게가 일 차항이다, 그지?
네.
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삼이네. 그게 A 마이너스 삼이네.
마이너스 십사.
그지?
네.
그럼 A는 얼마겠네? 마이너스 십입니까? 음. 됐어요?
네.
어. 그지?
네.
음. 그 다음 음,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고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다. 자, 내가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 나눗셈이니까 식을 세울게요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 일이라고 합시다. 나머지는 이다. 다음 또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 이라 합시다. 마이너스 이다. 됐어? 그때 삼 에프엑스 플러스 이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이 말입니다. 이게 일 차니까 이게 숫자다, 그죠?
네.
됐나? 어. 자, 요게 항등식이고 요게 항등식이거든? 지금은 계수 비교가 불가능하잖아, 하잖아, 그지?
네.
어, 수치 대입밖에 없어. 뭐 대입하는 수밖에 없어?
엑스 삼.
음. 자, 에프 삼은 이네요.
네.
이것도
지 삼은 마이너스 네.
지 삼은 마이너스 이네요. 이것도 알은 삼 에프 삼 플러스 이 지 삼이네.
네.
어, 그리고 이제 대입하면 되겠네. 이, 삼은 육에 이는 사에. 됐어?
네.
음. 이해됩니까?
네.
음. 이렇게 하면 됩니다.